여러분, 조용히 하세요. 우리 동생 자요. 뽀뽀. 얘 이름은 혜린인데, 근데 되게 너무 맨날 화장해요. 잤을 때도 화장하고 야시해요, 야시. 제가 여기 앞머리 잘라주는데 살짝 실패했지만 많이 못했어요. 그냥 뭐 이 정도? 얘가 앞머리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. 아, 맞다, 조용히 해야지. 자, 조용히 해야지. 응, 엄마, 응, 깼어? 엄마, 응. 왜 동영상 찍어? 어? 왜 동영상 찍냐고. 미안해. 자, 싫어. 잠 안 와. <coughs> 방금 잤잖아. 근데 그래도 아이고, 뭘 보는 거야? 아, 저거 신기해서 그래. 여기 좀 보라. 왜 동영상 찍어? 귀여워서. 응. 여러분 살짝 무서워요. 잠깐만. 엄마 어디 좀 갈, 아니, 언니 어디 좀 갈게, 알겠어? 네. 잠깐만, 여기 딱 둘게.
자, 왔다. 오케이. 어. 너 뭐하니? 자.
One minute later.
여러분, 조심해요. 지금 이불 밑에 있는데 그거 아까 그 인형 때문에 여기 숨었어요. 올까봐 무서워요. 진짜 무서운데 어떻게 할지 몰라요. 올까봐 너무 무서워요.